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5장입니다. 여호수아 5장 8에서 9절 말씀이에요. 여호수아 5장 8에서 9절 말씀. 여호수아 5장 8에서 9절 말씀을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수아 5장 8에서 9절 말씀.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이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계속해서 여호수아 스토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모든 과거의 굴레와 죄와 수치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고 새로운 길로, 새로운 세계로, 새로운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새로운 인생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성공적인 신앙 인생 다섯 번째 이야기이죠. 이제 더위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였는데, 예, 참 지칠 수 있는 시기인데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과 몸과 마음이 시원해지고 힘을 얻게 되기를 우리 소망해 봅니다. 여호수아가 이 지도자로 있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점점 유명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는데 그 이유는 단연 요단강 때문이에요. 요단강 사건 때문에. 요단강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매우 유명해져요. 주변 나라들로 하여금 굉장한 유명세를 이제 타게 됩니다. 5장 1절에 보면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적국들이 매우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적국들은 혼돈 그 자체예요. 이스라엘이 쳐들어간 것도 아니고 쳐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그들은 진위를 상실한 거예요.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문을 듣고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요단강을 건넜다라는 그 사실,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을 요단을 마르게 하셨고 건너게 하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그 적국들은 지레 겁을 먹고 매우 두려워하고 있어요. 매우 두려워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때야말로 언제냐면 이들을 공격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니겠어요? 매우 적들이 매우 연약해 있고 매우 두려워하고 있을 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얼른 가서 그들을 제압하고 공격을 해야죠. 상대방이 약점을 보일 때, 이 적들이 경쟁자가 약점을 보일 때 얼른 그 약점을 가지고 약점을 활용해서 우리가 가진 강점으로 상대방을 제압하거나 경쟁에서 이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이 이 적국들이 아주 약해졌을 때, 이들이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을 때 이들을 제압하고 얼른 가서 이들을 공격하고 무찔러야 되는 참 좋은 타이밍이잖아요. 참 시기잖아요. 적들이 혼란에 빠져 있고 두려움에 분별력을 잃고 있을 때, 적들이 가장 약해 있을 때, 이때 서둘러서 그들을 공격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전쟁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전쟁 스토리에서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속도는 세상적인 관점, 하나님 없이 그냥 일반적인 전쟁과 이 경쟁과 대결의 구도로 생각했을 때, 하나님 없이 생각했을 때는 손쉽게 빨리 하루라도 빨리 이기는 게 좋겠지만, 그거는 세상적인 관점이고 얼마나 빨리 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그죠, 이 상대방 이 적국들의 약점을 잡고 전략적으로 그것을 잡고 얼마나 빨리 승기를 잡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겠죠. 하나님의 뜻이요. 내가 좀 늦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좀 늦었다. 나는 좀 늦었다. 이미 늦어버렸다. 이미 늦어버렸다. 좀 늦었다. 남들보다 늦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남들보다 늦었다. 경쟁에서 늦었다. 난 뒤처졌다. 큰일 났다. 뒤처졌다. 늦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뭐냐면 세상적인 관점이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전쟁에서는 뭐냐면 이 상대적인 속도, 즉 남보다 더 빨리 가고 남과의 경쟁에서 서둘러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는요, 이들에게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신앙이 전수되는 것, 이 요단강 사건이 하나의 그냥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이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보는 그 당대 사람들은 물론이고 후대 사람들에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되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오늘은 또 다른 하나님의 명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지금 당장 전열을 다듬고 정비하여 전쟁에 나가서 하루라도 빨리 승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그것은 뭐냐면 그것은 바로 할례였습니다. 할례. 5장 2절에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이렇게 나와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때가 언제요? 그때는 적들이 가장 약해 있을 때요. 적들이 가장 약해 있을 때, 적들을 공격하기 참 좋은 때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세요. 그래서 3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무엇을 하냐면 할례를 행해요. 할례를. 할례는 뭐냐면 오늘날 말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포경수술과 같은 건데요. 이 포경수술이 신체의 일부를 잘라내는 것이잖아요. 왜 하나님 할례를 하라고 했을까요? 할례는요, 언제 등장하냐면 아브라함 때인데요. 하나님이 이제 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죠. 이 아브라함 때에 할례를 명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때. 할례는 뭐냐면 언약의 표징이었어요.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과 이렇게 언약을 맺고 체결한 사람이다라는 증표로 할례를 행하라 하셨어요. 언약의 표징이고 증표예요. 할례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러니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이제 살아야 한다 라는 그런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결혼을 하면 결혼이 언약식이잖아요. 언약식. 언약을 하면 뭐예요? 상대방에 대한 그 언약적 의무가 당연히 따르는 것이죠. 언약적 의무가 따르는 것이죠. 그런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압제를 당하고 종살이를 하고 있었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세요. 애굽에서 건져내어 광야길로 인도하세요. 광야에서 40년을 살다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 지금 이곳까지 오게 된 거예요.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은요, 다 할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광야길에서 난 백성들, 즉 2세들이죠. 그들의 2세들. 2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2세들은 지금 살아있는 백성들이에요. 그들의 부모들은 다 광야길에서 죽음을 맞이했어요. 다시 얘기하자면 아브라함 조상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압제를 당하고 거기 종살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렇게 건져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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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이제 출애굽이라 그래요. 건져냈어요. 그리고 건져내자마자 요단강을 건너간 게 아니라 건져내고 이들이 광야길에서, 광야라는 그 사막 허허벌판에서 무려 40년 동안을 그냥 뺑글뺑글 돌아요. 40년 동안 뺑글뺑글 돌아요. 근데 뺑글뺑글 돌았던 그 사람들은 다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를 이미 다 받았어요. 그런데 뺑글뺑글 돌다가 나온 2세들, 후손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후손들은 누구냐면 지금 백성들이에요. 뺑글뺑글 돌았던 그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셨어요. 다 돌아가셨어요. 광야에서 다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들의 후손들은 그 광야에서 나와서 지금 새로운 땅으로 가고 있죠. 요단강을 건너서. 이 지금 요단강을 건너온 그 사람들은 누구냐? 그 사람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 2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들의 부모님들은 할례를 받았는데 이 지금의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왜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6절에 보면 알 수 있어요. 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의 불순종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자손들의 불순종. 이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 맴돌았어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 맴돌았어요. 광야길에서 벗어나 가나안 전쟁을 빨리라도 치르러 나가야 되는데 40년 동안 뺑뺑이를 계속 돈 거예요. 왜냐하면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6절에서 언급한 것처럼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들이 어떻게 됐냐면 그냥 뺑뺑이를 돈 거예요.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다음 단계로 나가지 못하고 계속 자기 주변을 계속 맴돈 거예요. 40년 동안이나. 불순종은 뭡니까? 언약을 어기는 행위예요. 언약을 어기는 행위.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는 행위예요. 마치 순결하고 정결해야 하는 신랑 신부가 이 부부의 언약을 깨버리고 외도를 한 것처럼 이들의 부모들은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과의 그 언약과 약속을 그냥 깨버린 거예요.
휴지 조각처럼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들이 약속을 깨버렸어요. 언약을 깨버렸어요. 이게 불순종이에요. 이들 불순종 때문에 거기서 이제 40년 동안 돌게 됐고, 이 불순종 때문에 신앙의 언약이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전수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왜 불순종의 길을 갔을까요? 왜 불순종의 길을 갔을까요? 왜 40년 동안 뺑뺑이를 돌았을까요? 할례 받은 자의 정체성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정체성이 희미해졌기 때문이에요. 정체성은 뭐예요? 내가 누구냐요? 내가 누구냐. 할례 받은 자는 뭐냐면 정체성을 확고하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돼요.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망각하고 계속해서 뭐냐면 세상 욕심으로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만 계속 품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뺑뺑을 돌아요. 너무 힘들어요. 인생의 발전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놓치고 계속해서 옛날 과거의 습관대로, 그냥 옛날의 모습대로 과거로 회귀하고 과거로 돌아가고 거기서 계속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결국에는 40년의 기간이 그냥 흘러가 버린 거예요. 흘러가 버린 거예요. 지금 이 일이 잘 안 풀리고 이 인생에 변화가 없다고 해서 계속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 할례 받은 자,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계속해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다 결국에는 40년이 지나버린 거예요. 할례는 언약의 상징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할례의 그 효력이 사라지면, 언약이 없어져 버리면 자연스럽게 이들의 후손들에게는 자연스럽게, 즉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가 불순종하는 그 시점에서 태어난 자녀들에게는 할례가 시행되지 않았던 거예요. 할례는 몸에다 하는 거지만 몸에다만 하는 할례는 소용이 없어요. 마음의 할례가 중요한 거예요. 마음의 할례. 요즘 말로는 세례입니다. 세례. 죄에서 돌이켜, 과거에서 돌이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 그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로서 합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자로 거듭난다는 것이에요. 몸은 할례를 받았지만, 몸은 할례를 받았는데 여전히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세상과 그냥 똑같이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기준에 의한 정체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현실적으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언약을 어기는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은 할례가 아니라 무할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언약을 어깁니까? 정체성을 상실할 때요. 나는 누군가를 잊어버리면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자꾸만 과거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차라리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어도 옛날이 차라리 나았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현재 상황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부모의 세대에서는 그 작업이 실패하였지만 지금 그 2세들 후손들만큼은 지금 새롭게 인도하여 가시는 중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요구와 명령 앞에 겸손히 순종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들과 다시 언약 관계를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다시 명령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시 언약 관계 회복이에요. 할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 지금 당장 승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 그것이 할례예요. 할례. 할례는 정체성을 바르게 확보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정체성을 바르게 확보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는 언약 관계에 있다는, 하나님과 나는 약속 관계, 언약 관계에 있다는 증표이고, 자기 살을 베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의지의 표식이에요. 나의 그 전투력, 이들의 전투력을 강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할례를 행하면 전투력이 상실되죠. 며칠간은 전쟁을 치를 수가 없어요.
전쟁을 치를 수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전력이 상실되는 행위예요. 할례는. 할례를 행하면 전투력이 완전 사라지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라고 하세요. 하라고 하세요. 할례를. 내 인생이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강한 자가 되어서 적들이 약해 있을 때 짓밟는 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정체성이죠. 정체성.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이것을 반드시 점검해야 돼요. 점검해야 돼요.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전에 우리는 점검해야 돼요. 나는 누군가예요. 나는 누군가. 독립적이고 홀로 서 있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사람인가? 우리는 살펴봐야 돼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다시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돼요. 과거의 모습으로, 죄의 모습으로 현재의 상황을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나아가면 안 돼요. 지금 일이 안 풀리고 지금 답답하고 지금 힘들다고 해서 계속해서 나의 그런 옛 모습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지금 그냥 그저 맴돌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뭘 해야 되냐면 정체성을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 할수록 더 거룩한 삶을 살게 돼요. 자기의 정체성을 매우 존귀하게 깨달으면 그 사람은 존귀한 인생을 살게 돼요. 정체성이 바르게 확보가 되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그런 삶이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체성을 확보하는 것이 먼저죠. 근데 이 정체성을 세상적인 기준으로 남들과 비교하고 세상과 비교하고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면 과거로 돌아가요. 예수님 믿기 전으로 돌아가요. 예수님 안 믿었을 때로 다시 돌아가요. 죄의 길로 다시 돌아가요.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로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보시기에 참 축복되고 참 성공한 인생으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요단강을 건너가는 기적들을 행하여 주고 싶어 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승리의 길로 나아가길 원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내 인생이 분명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인데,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마치 브레이크가 걸린 것처럼 태클을 거실 수도 있어요. 브레이크를 거실 수도 있어요. 마치 코로나 사태의 모든 것들이 멈추고 특히 교회의 활동까지 멈춘 것처럼 하나님이 잠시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확인해야 돼요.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되는 거예요. 정체성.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돼요. 신앙생활이 단순히 복을 강조하고 열심히 달려가는 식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받고자 하는 그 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체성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이 보시기엔 지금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냥 다수의 무리로서가 아니라 나 혼자 개인으로서 하나님과 나 1대1로서 언약을 맺은 정결한 신부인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형식적으로 세례를 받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세례를 통해서 죄의 삶을 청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삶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고 내 삶 구석구석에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가? 언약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이 말하는 그런 가치관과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고 있는가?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인가? 정말 나에게 예수님이 소중한가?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내 인생에 소중하고 그것이 우선순위고 그것이 중심이 되는가? 우리는 끊임없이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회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봐야 돼요.
제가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8에서 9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할례가 다 행해집니다. 할례가요. 그리고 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였다라고 하십니다. 애굽의 수치가 완전히 벗겨진 거예요. 세례 받으면 죄와 세상과 마귀에서부터 벗어나듯이 과거가 발목을 붙잡지 않는 거예요. 과거의 수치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은 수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압제처럼 나를 공격했던 대상으로부터의 수치가 있어요. 나를 환경적으로 짓누르고 있었던 모든 것들에 의한 수치가 있어요. 이 모든 수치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거두어 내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수치를 다 비우길 원하시고 그것을 다 가져가 버리기 원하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그분 앞에 바로 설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정체성을 확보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정체성을 확보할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확인하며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또한 그분의 말씀을 청종하며 나아갈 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들의 이 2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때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수치가 벗어나는 기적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